오늘 경기 오지환 선수가 이 번으로 올라왔습니다. 일 번에 이천웅, 이 번에 오지환, 삼 번에는 김현수, 사 번 토미 조셉. 조셉 선수가 오늘은 수비에 또 나서게 됩니다. 그리고 오 번엔 채은성, 육 번 이형종, 칠 번에 김민성, 팔 번 유강남, 구 번 정주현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덟 경기 출전해서 이 승 사 패 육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고 일 점 구오의 비교적 높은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예.
어, 내용은 잊어버리더라도
타석엔 이천웅 선수입니다. 투수 옆 빠져서 중견수 앞에 안타. 이천웅의 안타로 경기를 시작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
자기가 알아서 어디로 가든지 놔두는 거죠.
예. 오지환이 잘 받아쳤고 이 타구 우중간. 우중간 완전히 가르지 못했습니다만 두 베이스를 얻어내기엔 충분합니다. 주자 삼 루와 이 루. 초반이 강했다는 이야기잖아요. 스트레이트 볼넷.
한번 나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래 가운데다 좀 투구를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홉 번째 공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리는 신호가 왔고 이 타구 떠올랐습니다.
자, 인필드 플라이가 됐어요.
인필드 플라이. 삼루심이 가장 먼저 신호를 보냈고 오구 바깥쪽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이 번에 강로한, 이 번 신본기, 삼 번에 허일, 사 번 이대호, 오 번 손아섭, 육 번 전준우, 칠 번 채태인, 팔 번 나종덕, 구 번 오윤석 선수입니다. 윌슨 선수의 시즌 초반 기록은 정말 특급에 가깝습니다. 일 점 육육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좌투수인 장원삼 선수에게 철저하게 당했어요.
예, 높은 공 스윙 삼진. 첫 번째 아웃카운트 삼진으로 잡아내고 있는데 모자 쓰고 마운드 위에 있을 때는 그렇게 싸움 딱 같더니 이 루 쪽 땅볼 타구 이 루 정주현이 어, 처리를 했습니다. 잡아당긴 타구 이번에도 이 루 쪽 정주현이 일 루에 토스. 이닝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볼넷입니다. 육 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태초구는 스윙 스트라이크. 이 구 변화구 땅볼 삼 루수 전진. 앞선 주자 늦었고 뒷주자 타자주자 처리. 김민성 이 루까지 갔습니다.
지금도 본인이 뭐 투구하는 곳에 예.
몸쪽 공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예.
<laughs>
대호 형님이라고 예, <laughs> 여성분들께서 잡아당긴 타구 왼쪽 멀리 갑니다.
자, 넘어간 건데요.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오,
이대호. 자, 펜스 위쪽인가요?
자, 글쎄요.
펜스 위쪽.
노란 봉을 맞고 나왔는지.
타석에 손아섭 높게 왼쪽에 떴습니다.
자, 이대호 선수가 리터치가 안 될 것 같은데요.
좌익수 좌익수 김현수 잡고 이대호가 한 베이스 노립니다.
오, 갔어요.
공 삼 루 연결 삼 루에 삼 루에 미끄러져 들어갑니다.
오늘 폭넓게 써야 돼요. 절대적으로 유리한 카운트이기 때문에. 예.
바깥쪽 스윙 삼진. 삼 원앤 원에서 삼 구째 밀어냈는데 왼쪽에 안타입니다. 이대호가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채태인 이 루까지. 채태인의 이 루타 적시 이 루타.
자, 지금도 김현수 선수가
수사를 하고 있는 윌슨 선수입니다. 들어왔어요. 삼진.
백사십칠의 빠른 공. 첫 타석 이 루타 때려냈던 오지환. 스윙 삼진.
저도 여기 저 선수 생활을 했는데 몰랐죠?
끌어당긴 타구. 이 타구 우중간, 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렸고 이 루까지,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가고 있는 김현수 삼 번 타자. 삼 구 땅볼이 됐습니다. 삼 루수 끌어서 글러, 글럽 맞고 튀었습니다. 끊지 못했어요. 변화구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적시타가 터집니다. 삼 루자 홈인. 채은성의 배트에서 적시타가 터졌습니다. 스코어 일 대 일 동점.
커브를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하지 않을지. 이형종 육 번 타자. 초구를 때려냅니다. 우중간으로 뻗어갑니다. 담장 때리고 떨어집니다. 이 루자 삼 루 돌았고 일 루자도 삼 루까지. 홈으로 주자 한 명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조셉 선수가 이형종 선수가 우중간으로 빠져나가는 타구를 날렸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셉 선수가 할 때까지 다 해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근데 너무 멀었어요.
바깥쪽 변화구 예, 슬라이더가 멀리.
싸움이 재밌어질 것 같은데요.
육 구 한복판 삼진.
구 몇이니까요.
예.
예. 예.
바깥쪽 스윙 삼진. 낫아웃 상태에서 그대로
정주현 선수는 또 불리한 카운트에서
밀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더 이상 뻗지를 못했습니다. 그 궤적의 구종을 늦게 판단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 프로 연결이 될 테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으로 이닝을 끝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열세 경기 나서서 육 점 오이의 평균 자책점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칠육 역시
그 이후까지 물어봤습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좌익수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긴 거리 미끄러지면서 받아냈어요.
오,
전준우의 좋은 수비. 몸쪽 바짝 붙어오는 볼이었습니다.
야 되는데 보통 이제 어, 타이밍 맞추기 힘들기 때문에 손으로 많이 맞추 넘어갔어요.
김현수의 타구가 오른쪽으로 멀리 담장 넘어갑니다. 기대했던 장타가 터져나오고 있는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경기 홈런 그리고 이 루타 시즌 이 호 홈런 김현수.
본인이 본인이 경기 전에 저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에, 하체 이동이 잘 안 되면서 자꾸 어, 장타가 나오지 않는다고 했는데 지금
이 구째 밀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손아섭이 뜁니다. 긴 거리 따라왔는데 원바운드로 펜스를 때립니다. 토미 조셉 일 루에 멈췄습니다.
걷어 올린 타구입니다.
오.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안타.
자, 지금도 나이트
풀카운트. 십구 바깥쪽 볼넷 골.
사실 선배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높게 떠오른 타구 인필드 플라이.
인필드 플라이.
이번엔 이루심이 가장 먼저 선언을 했습니다.
또 네.
삼 루 쪽으로 굴렀습니다. 삼 루 잡아서 일 루에서 이닝 종료. 이어지는 만루 상황에서는 득점.
생각을 달리해서 타격할 필요는 있는 거죠.
예. 밀어냈고 왼쪽 좌익수 앞에 안타. 끈질긴 승부 끝에 허일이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참 대단한 임팩트를 보여줬던 시즌 초반이었는데요. 이대호의 타구 왼쪽에 왼쪽에 페어볼 선언됐습니다. 허일 삼 루까지. 그대로 이대호는 일 루. 칠 구 끌어당긴 타구 일 루수 잡고 일 루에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 리버스 더블 플레이. 이 사이에 삼 루에 있던 허일은 홈으로
가지고 있는 타이밍과는 지금 윌슨 선수와는 좀 안 맞는 거죠.
밀었습니다. 이번에도 페어볼 선언됐고 일 루수 토미 조셉이 직접 처리를 했습니다. 쓰리아웃. 김건국 선수 열두 경기 칠 점 이칠의 평균 자책점 이 점 공팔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아주 좋은 볼이 들어왔습니다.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갔으면 꼼짝을 할 수가 없었어요.
땅볼 이루수 글러브 갖다 댔는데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이런 제의를 했다고 하더군요. 그대로 앉아 쏩니다. 결과는 아웃! 잡아당긴 타구는 이루수 쪽 오윤석 일 루에 뿌리면서 투아웃. 오 구 땅볼 이루수 오윤석 잡아서 일 루 아웃!
글쎄요. 오.
이닝 이렇게 선수 본인의 겸손을 담은 이야기였습니다. 배트 부러졌고 타구도 내야를 넘지 못했습니다.
오면은 본인도 모르게 나갈, 나갈 때가 있거든요.
아, 예.
그러면은 굉장히 범타로 물러나면 아까운 거죠.
유격수 오지환이 처리 투아웃.
그래서 이제
시절에는 그 고민을 더 길게 오래 했겠네요.
그랬어요. 사실은 저 지금 더그아웃 앞에 예, 터, 그 부상 방지 턱이 있지 않습니까?
예.
저 더 높아야 됩니다.
그렇죠.
이 심리적으로 조금 기분이 언짢을 때가 있죠.
예. 김현수의 타구는 이 루수 쪽 굴렀고 일 루에
그래서 사실 항상 기대할 거거든요.
예. 조셉의 타구가 높게 떠올랐고 중견수 워닝 트랙 앞쪽
약간 먹혔어요. 그러니까 타자든지 투수든지
기록했던 채은성 밀었습니다. 세 타석 연속 안타.
삼 연타석 안타를.
저는 갑자기 스티브 블레스 증후군이 생겨서 아, 못하는 줄 알았죠.
음, 이 사이에 한 베이스 바운드가 된 사이에 한 베이스를 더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는 겁니까? 아니면 포수, 예, 포수의 글러브 위치를 봐야 되는
궤적을 봐야 되는 거죠. 예.
오, 네.
볼의 투구의 궤적을 봐야 되는 거죠.
공 선수인데요. 아홉 경기 나와서 오 점 일사, 일 승 일 패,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이 점 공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치는 어, 면이 더 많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예, 잡아당긴 타구가 왼쪽에 안타가 됩니다. 이 루자 삼 루에서 멈췄습니다. 김 오 구 잡아당깁니다. 삼 루수 기다려서 잡아놓고 일 루 길게 이닝 종료.
오늘 묘하네요.
예. 다양한 훈련법을 또 전파하고 있는 윌슨 선수입니다. 기습번트 시도 끌어서 했는데 태그가 이루어졌을지 세이프! 세이프입니다.
강력하게 지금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어. 그렇고 싹 그렇게 자신감이 없어서요.
태그가 이루어졌을지. 아, 네. 보시죠. 예. 유니폼이 펄럭인 것으로.
편입니다. 근데 워낙 지금 어, 윌슨 선수가 투구를 안정감을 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맛은 괴로운 일이거든요.
네. 이번엔 유... 그럼요. 예. 멈춰. 조금 깊게 들어가면서 허일의 출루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있으니까 한 번 더 오겠지만요.
몸쪽 공을 받아 때렸는데 높게 파울 지역에 떴습니다. 일 루수 따라가면서 잡아냅니다. 원 앤 원. 높게 떠오른 팝플라이. 삼 루수 강로한.
오, 베이스에 좀
어우, 베이스의 타자 전향 그 제의를 받아들이면서 이렇게 훌륭한 타자로 성장을 했고, 그래야 우리 대학 야구도 좀 살아나죠. 어떻게 보자면요. 땅볼 삼 루수 앞선 주자 포기 일 루, 일 루에서 아웃.
네.
예.
네. 이제 봤습니다.
음, 예.
예.
자동 고의 사구가 선언이 됐습니다.
아마
아나운서가 여러분께 이미 reporting을 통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일곱 경기 칠 점 팔사의 평균 자책점. 밀어 때렸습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전준우가 뜁니다. 라인 근처까지 다가와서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잖아요.
예.
어떤 타자가 저 어,
변화구를 때려내면서 왼쪽 떨어뜨립니다. 삼 구 잘 갖다 맞췄는데 유격수 글러브 맞고 뒤쪽으로.
바운드가
지금 경기장을 쳐다보지 못하고 계십니다. 삼 구 땅볼이 됐습니다. 유격수 오지환 잡고 이 루 먼저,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는 채태인이 먼저 지나쳐갑니다.
무조건 홈으로 불려드려야 됩니다.
예. 땅볼, 애매한 땅볼 이 루수 잡고 아웃카운트 하나 선택을 했습니다. 삼 루자 홈인.
지금은 정준 선수가 조금 더 세련된 플레이를 했으면 지금 일루 주자
육 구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손승락 선수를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열여섯 경기 육 점 공육의 평균 자책점, 일 승에 사 세이브, 일
칠, 팔 회 던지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볼넷을 내줍니다. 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어, 시, 고졸이기 때문에 부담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또 불펜 투수들이 공격적으로 좀 타격, 어, 투구를 할 필요가 있어요.
하다 만 스윙에 공이 와서 맞았고 안중열 포수가 잡아서 송구를 했는데 이 송구가 자 결국 아웃으로 선언되고 있습니다.
어, 제구력이 뒷받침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지금 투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감아 돌린 타구 이루수 잡아서 빠르게 뽑아서 일 루 원아웃.
지금도 저렇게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큰 신장, 몸쪽 바짝부터 오 그런데 맞았습니다. 백사십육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투수가 빠졌고 중견수 앞에 안타!
아, 야구 재밌게 되네요.
예, 말할 나위가 없고요.
<laughs>
삼 구를 밀어냅니다. 오른쪽으로 높게 띄워보냅니다. 우익수 뒤로, 우익수 뒤로 잡았어요. 잡아냅니다. 주자들 원위치.
또 어, 일, 삼 루가 되면
초구를 밀어내면서 왼쪽 안타! 이루자 삼 루 돌아 홈으로 들어옵니다. 동점! 동점! 스코어 사 대 사.
참 기가 막힌 타구 하면
손아섭의 적시타. 잘 갖다 맞춘 타구 중견수 앞에 안타! 삼 루자 홈인, 그리고 이 루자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전준우의 역전타.
아, 이번 또한 대단한 배팅입니다. 아, 신정락 선수에게 전준우 선수가 통산 삼 할 이상의 타율이거든요.
예.
지금 시간을 벌어주거든요.
음, 그렇군요. 밀었습니다. 오른쪽에 떴고 우익수 채인성이
자,
오,
달립니다.
넘어갔어요.
달립니다. 담장
넘어갔어요.
큽니다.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저는
신용수의 투런 홈런.
신영 선수를 정말 모르는 선수인데요. 오늘 어, 김태룡 코치, 수비 코치하고 계속 수비 연습을 하더라고요. 예, 대졸 출신인데 예, 유격수 이루수를 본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대형 사고를 지금 치고 있습니다.
오늘 시즌 첫 출전 경기인데요.
네.
첫 안타가 이렇게 투런 홈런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기뻤나 봅니다.
예.
허그까지 하네요.
예.
머리털이 쓸 정도로 지금 섬뜩합니다, 지금. 예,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오늘 밤에는 뭐 쭉, 예, 실검에 떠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스윙 삼진 이렇게 했습니다.
잘 갖다 맞힌 타구에 약간 빗맞은 타구가 중견수 앞에서 떨어집니다.
롯데가
그래서 수비를 하는 거죠. 일, 이루간이 많이 비기 때문에 좌타자는 당겨칠 수 있거든요.
예. 스윙 삼진! 아예 빠져서 받았고 이 루에 먼저 미끄러져 들어가고 있는 전민수.
거기서 떠간다면 더 좋은 타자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다시 떨어뜨린 시도가 없고 포크볼로 결국 오지환을 삼진 돌려 세웁니다.
예.
투아웃. 스윙 삼진! 경기 끝! 구승민이 이 드라마 같은 승리를 마무리 짓습니다.
정말 정원 캐스터 말, 말년 따라 드라마 같은 승리를 했습니다. 예, 엘지는 상당히 충격이겠는데.
예, 예, 뭐 네 번의 만루 찬스를 실패로 해는 무산시켜놓은 게 오늘의 패배입니다.
예.
예.
엘지 트윈스가 이천십구 년에 칠 회까지 앞선 경.